네, 반갑습니다. 오늘 그 영어 단어 capere, 그러니까 라틴어가 capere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 capere라는 단어가 잡다라는 뜻인데 그 라틴어에서 이제 영어로 변화가 생겼죠. 영어로 들어왔죠. 그래서 지금 제가 총 몇 단어죠? 12단어를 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게 발음상 보니까 앞에 있는 네 단어가 있고요. Capable, capture, anticipate, participate. 요게 이제 한 그룹 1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두 번째는 receive, conceive, deceive, perceive를 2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 accept, except, intercept, susceptible이요. 의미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여러분들은 이런 단어가 있고 이 단어가 어떤 한 어원에서 총 12개의 단어가 나왔다는 거를 인식을 하시고요. 어차피 이 단어를 많이 보실 거잖아요. 그리고 뭐 이게 다 굉장히 중요하냐? 근데 내가 영어 공부하는 목적에 따라 좀 달라지거든요. 만약에 내가 수능 공부한다. 그럼 이거 다 외우셔야 되고, 아니면 내가 영어 회화를 하겠다. 그럼 여기서 몇 개 정도 외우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영어 단어를 처음 접하실 때 발음에 좀 포커스를 맞추셨으면 좋겠어요. 발음이 되잖아요. 그럼 좀 지나면 뜻이 되게 궁금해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capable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러면 강세는 여기 앞에 있거든요. Capable, capable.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Capable, capture, capture, anticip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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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icipate. 발음을 할 때요. 한국 사람들은 강세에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 외국에 나가시면 강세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그래야 외국 사람이 알아듣더라고요. Capable, capture, anticipate, participate. 제가 여기에 이제 뭐 단어의 뜻이나 이런 것들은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보시면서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시간에는 저와 같이 익히는 거예요. Capable, capture, anticipate, participate. 그리고 제가 그 유튜브에 오늘의 단어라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이 12단어를 한 단어 한 단어씩 또 이렇게 올려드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렇게 하시면서 어느 정도 친숙하셨다. 그때부터는 뭐 뜻에 집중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테마인 receive는 아시죠? Receive, conceive, deceive, perceive. Receive.
Conceive, deceive, perceive. 저는 단어를 이렇게 공부하잖아요. 그럼 강세가 뒤에 있으니까 ceive, ceive, receive, ceive, ceive, conceive, ceive, ceive, deceive, ceive, ceive, perceive. 재밌더라고요, 이렇게. 강세도 기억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줄에 accept, except, intercept, susceptible. 그래서 cept, cept, accept, except, cept, cept, except, intercept, cept, cept, intercept, susceptible, susceptible, susceptible. 이렇게 해서 오늘 발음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읽어봐 드렸어요. 내가 다음 시간에는 이 각 단어의 의미에 대해 설명할 텐데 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단어가 노출이 되고 그 다음에 단어를 외웠으면 좋겠어요. 노출이 되지도 않았는 상태에서 단어만 먼저 외우는 것보다는 많은 문장을 통해서 지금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렸던 이 12단어가 많이 눈에 익으면 그때 영어 단어도 외우시고 그렇게 하시고요. 오늘 제가 capable, capture, anticipate, participate, receive, conceive, deceive, perceive, accept, except, intercept, susceptible 이런 단어를 봤다. 그리고 그 봤다는 느낌을 오늘 조금만 가지시고요. 계속 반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유튜브에 오늘의 단어라 그래서 계속 올려드리니까 이 단어를 좀 친숙하신 다음에 단어에 대한 접근을 제가 다시 한번 강의에 올려서 그때는 의미를 중심으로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 있죠. 그 다음에 좋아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도 있고 이게 저에게는 큰 힘이 되거든요. 제가 힘들고 그래도 여러분들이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도 해주시면 제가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